삼 년 찍고 계시는데요. 다음은 중앙 마지막 네, 고맙습니다.
아, 예, 안녕하세요. 어, 준수 역할을 맡은 남궁민입니다. 어, 음, 너무 어, 좋은 선생님들과 또 후배님들과 같이 작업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. 어, 호흡이 된 기, 되게 긴 작품이니까 물론 작품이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, 굉장히 호흡을 잘 맞춰서 어, 친해지고 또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글쎄요, 제가 아직 첫 방송에 안 나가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그 뭐 저도 저도 그렇고 소연 씨도 그렇고 아마 어, 예능 고정은 처음으로 해본 게 아닐까 생각이 돼요. 그래서 되게 낯설고 하지만 또 이런 식으로 또 연결이 되니까 예, 너무 좋네요. 네, 그런 부분에선 좋다는 말씀 드리고요.
아, 사실 기사에서 남궁민 씨가 우결에 들어가신다는 얘기를 듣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.
아.
드라마에서 같이 이제 <laughs> 서로 마음을 주고받는 어, 연인 관계로 나오기 때문에 어, 되게 깜짝 놀랐었는데 어, 뭐 우결 워낙 프로이시고 연기자시니까 우결에서는 이제 예능으로서 또 오빠로서 뭐 홍진영 씨랑 좋은 만남 갖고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고 <laughs> 드라마에서는 어, 달래한테 푹 빠지셔야 되니까 제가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연기해 보겠습니다. 네.